안녕하세요. 인천 중구청장 더불어민주당 후보 홍인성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미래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주민들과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일을 해왔는데, 사실 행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 것들도 있고 계획에서 실현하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청와, 청와대에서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인사수석실 행정관도 했었고, 그리고 인천대학에서 총장 비서실장을 하면서 또 행정을 해봤고, 또 박남춘 국회의원을 모시고 보좌관 하면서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해서 취임하면서 나는 행정을 잘할 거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막상 행정을 또 해보니까 구정의 현안이 실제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디테일하고 주민 생활 속에 깊이 들어가 있는 것들도 많고, 또 행정이라는 것이 절차를 거쳐가는 것이 많아서 어, 제가 계획했던 것 중에 공공시설 복합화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설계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준공 예정인 그런 사업들도 많이 있어서 일을 하던 사람이 이어서 하게 되면 시행착오도 덜 겪게 되고, 그리고 또한 주민들에게 받았던 의견들, 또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갔던 뷰들들, 그리고 우리 중구의 희망과 비전을 같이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다시 출마해서 이번에는 정말 주민들 속에서 주민들과 같이 우리 인천 중구의 희망, 비전, 그리고 더불어 함께 사는 모습을 만들어가고 싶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인천 중구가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이런 고향, 이런 지방자치단체가 없을 거예요. 바다를 가운데 두고 원도심하고 영종국제도시로 두 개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그 두 특성이 정말 다릅니다. 영종국제도시는 인천공항을 중심으로 해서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영종국제도시에 많은 주민들이 살고 계신데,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천국제공항이 있잖아요. 이 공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응급실을 갖춘 종합병원이 없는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난 칠 기 때도 공약으로 내세우고 추진을 했는데 아직까지 종합병원 유치를 못했습니다. 물론 인천시하고 서울대병원하고 엠오유까지는 체결했는데 아직 그것이 실현이 안 되고 있어서 민선 이 기에도 종합병원을 유치하는 것, 특히 지금 인천시에서 제이 의료원을 준비하고 있어서 그 제이 의료원도 삼백 병상 이상 되는 종합병원이기에 종합병원을 유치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주민들이 위급 상황이 닥쳤을 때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는 소지가 있거든요. 우리 지금 현재 상황은 삼십 분, 사십 분 되는 종합병원까지 갔다 와야 되고, 거기다 더해서 인천국제공항이 세계적인 탑공항인데 공항에 항공기 사고가 안 나야 됨에도 불구하고 혹시 난다고 했을 때 그 사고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미약합니다. 그래서 인천 우리 영종국제도시에는 응급실을 갖춘 종합병원을 반드시 유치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아, 두 번째로는 지금 영종국제도시에서 타 지역으로 나가려고 하면 무료 도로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료 도로인 영종대교하고 인천대교 두 개를 통해서 나가고 있는데, 사실 주민들의 이동권을 통제한다는 것은, 유료로만 하게 한다는 것은 합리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도 인천시와 우리 인천 중구에서 일정 부분의 보조는 해주고 있지만 이 통행료를 이제는 무료화해야 되겠다. 그래서 주민들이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게 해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영종대교, 인천대교 통행을 무료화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예, 세 번째로 원도심에는 내항 십팔 부두 개발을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항 십팔 부두가 우리 역사성을 가지고 있어서 특히 일 부두에는 백범 김구 선생님이 강제 노역을 해서 축항에 도역됐던 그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 부두 개발은 시민들에게 돌려주고 자유공원에서 조망권까지 갖출 수 있는 공익성을 갖춘 광장이나 이런 부분으로 개발을 하고, 이 부두 인근 쪽에는 고밀도 개발을 하시-, 해서 원도심의 인구 유입까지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리고 활성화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그렇게 개발을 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내항 십팔 부두를 개발하는데 민간 개발이 아니라 공공개발 개념에서 하게 되면 수익도 주민들에게도 돌려주고 공익성을 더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민간 개발보다는 공공개발 개념을 우리가 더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영종국제도시와 원도심을 잇는 공약으로 영종과 월미 관광 케이블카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지금 학술 연구 용역은 끝냈고요. 거기에서 문제점이 나온 것들 이런 것을 지금 검토하고 있어서 연구 용역을 실제 실시 예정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외에도 운서역과 인천역을 트리플 역세권으로 조성하는 계획이 들어있고요. 또 영종국제도시에 체육시설을 확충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도심에는 역사 문화가 있어서 우리 주민센터 이런 것이 많이 노후되어져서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 도원동과 신포동의 행정복지센터도 신축하는 부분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인천 종합어시장을 확장 이전하는 부분도 저희가 좀 계획하고, 또 월미 해양 대공원을 만드는 곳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각 세부적인 부분은 또 디테일하게 주민 생활 속의 편리성을 찾아가는 그런 계획을 더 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중구 구민 여러분, 사 년 동안 저와 함께 동고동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년을 도-, 되돌아보면 취임식 하려고 했을 때 태풍이어서 취임식을 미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는 적수 사태가 나서 시민들에게 또 생명수를 공급하느냐고 고생했고, 이제 편안하게 주민들과 소통하려고 했더니 이천이십 년부터는 코로나십구가 와서 지금까지 주민들을 많이 뵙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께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저를 협조해 주셔서 구정을 무난하게 잘 이끌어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중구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여성 친화 도시로 이천이십일 년에 지정됐고 평생학습 도시로 이천이십이 년에 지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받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삼 년 동안 국시비를 육천칠백이십구억을 확보해서 부족한 생활 인프라를 구축했고 삶의 문화를 같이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 제가 다시 재선이 되어져서 다시 생활을 한다고 하면 민선 팔 기에는 더욱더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주민들과 큰 역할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중구가 가지고 있는 천혜의 관광자원과 문화 역사, 역사 과정을 동북아 최대의 역사, 문화, 예술, 관광도시로 만들어 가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주셨던 것처럼 더욱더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우리 인천 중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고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